Dashing through the snow in a one-horse open sleigh. All the fields we go, laughing all the way. Bells on bobtails ring, making spirits bright. What fun it is to ride and sing sleighing song tonight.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그 남자 아저씨 분이셨는데 그분이 그 안에서 뭘 하고 있었냐면 진짜 아, 너무 충격이야. 그때 방 안에서 혼자
저는 출근을 합니다.
그럼 저는 라운딩을 한번 돌고 오겠습니다. 가면서 환자분들 잘 주무시는지 확인하고 저희가 지금 fluid를 달고 계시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라인도 좀 확인하고 잘 들어가고 있는지 한번 전체적으로 좀 보고 오겠습니다.
네, 저는 라운딩을 한번 돌고 오겠습니다. 라운딩 가서 환자분들 잘 주무시는지 한번 확인하고 수액 들어가시는 분들 라인도 한 번씩 좀 보고 전체적으로 수면 상태를 한번 확인해보고 오겠습니다. 네, 이제 저는 쉬는 시간이고요. 오늘은 또 쉬는 시간에 제가 병원 생활하면서 정말 다양한 환자분들을 많이 겪었거든요. 병원 생활을 하다 보면 진짜 다양한 케이스의 환자를 만나게 되는데 오늘은 좀 기억에 남는 환자분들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 겁니다. 우선 첫 번째로 어, 정말 충격적인 환자분이셨는데 제가 신규 시절에 이제 급성기 병원에서 한 일 년 정도 일을 했었거든요. 그때 그분이 저기 안쪽에 있는 병실을 혼자 쓰고 계셨는데 이제 제가 나이트 때 라운딩을 돌고 있었거든요. 환자분들 잘 주무시는지. 근데 그 방에 이제 문 사이로 이제 주무시는지 이렇게 봤는데 그 남자 아저씨 분이셨는데 그분이 그 안에서 뭐라고 있었냐면 진짜 아, 너무 충격이야. 그때 방 안에서 혼자 자기 위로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문 열고 들어가서 뭐 하냐고, 여기서 이러면 안 된다고 말을 하려고 했는데 와, 차마 그 문을 못 열겠는 거예요. 문 열고 들어가면 뭔가 그분도 민망하고 나도 민망하고 내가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차마 들어가지 못하고 그냥 돌아섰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음날 수 선생님한테 뭐 몇 호의 환자가 야간에 그랬다라고 말씀드리니까 팀장님이 저는 되게 놀라실 줄 알았는데 그분 원래 그렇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수쌤도 그분이 그렇게 하는 걸 몇 번 봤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그런 일들이 자꾸 발생해가지고 나중에는 퇴원을 하셨는데 어, 그게 충격이 아직, 아직도 그 장면이 생생합니다. 그리고 병원에 있다 보면은 막 진짜 환자분들한테 맞거나 욕먹거나 이런 거는 기본이거든요. 아마 간호사 생활을 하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환자분들한테 맞거나 욕을 먹을 일이 생기는데.
오늘은 지금 이제 풋살을 하러 갈 거거든요. 그래서 풋살 옷을 입었고 친구랑 일단 저녁 좀 먹고 풋살을 하러 갈 겁니다. 그래서 일단 나가서 친구랑 찜닭 먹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찜닭 좀 먹고 풋살을 하고 오겠습니다. 왔나? 가자. 하나도 안 추운데 오늘? 아, 배고프다. 빨리 가자.
이거 먼저 좀, 좀 틀어줄래? 나
커플 있거든.
양호 청개치면 되나?
그렇지. 그 커플 반말, 반말이만 하면 된다. 순
예요. 아, 저희 미리 좀 지금 한 십 분 뒤 거예요. 맛은 맵기 말씀하시는 거예요? 곧?
방학인지 학기 중인 요 커피번이나 이런 데 그냥 대면 된다. 와선 없을 낀데.
청계 요쪽 아이가?
음, 들어가서는 빵빵.
저 있다. 왜?
누가 브이로그 찍자 하면서.
플레이. 아, 브이로그.
음, 찍자 해가지고
명준이 요즘 풋살 엄청 자주 찬다는데?
상호이가 가던데.
명준이 좋다.
엘에프씨가 어디고? 근데 형은 원래 막 성환한테 배우고 괜찮아.
이 호점이 저 서대구. 빨리 먹자. 시간 없다.
음, 아, 맞네. 어?
누가?
동아이도 오고. 영준이도 잘하잖아. 니도 잘하고, 할배도 잘하고. 딴 연어 또 있나? 모르겠네.
멤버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영지 플레이 내랑 안 맞다.
<laughs> 뭐 헬스 안 했어요. 나는 한 거지만 그래도.
장난 아니다. 옛날엔 그렇게 했었다.
음.
이 원래 좀 안 갈라 했다. 생각했다.
아, 걔는 진짜구나.
너는 없지 싶다.
어?
영지 그런 건 없지 싶다.
그러니까 지 플레이가 더.
그래. 내가 말을 좀 내, 이게. 그 영지 따라서 내 조기 축구에 나갔다, 이거.
음, 아침에 아침에 한번 나갔잖아.
어? 응. 내가 말을 좀 났어.
어떤 거 같아?
자기 그 관리 잘하는 애인 것 같은데.
뭐 그런 거는 그런 거 같은데 뭔가 노는 거 좋아할 것 같은 느낌 알지?
아니, 회장 되겠어, 지금.
영양제는 리포데이.
전화 회장.
해장 오늘 안 한다며?
전화 안 돼. 어, 대장. 우리 대학로. 어.
결혼식 때?
음.
뭔데?
지금 랄람, 랄람한 거 했는데, 그, 아, 팝송이거든?
뭔데? 응.
Something's Like 한번 쳐볼래? 아, 내가 칠게, 내가 칠게. 니 운전해라.
아니야? 아니 내가 방금 역동적 먹어서
근데 왜 여기서 신어?
어?
파포를
여기서 신어?
뭘 신어?
저 앞에서 안 신어.
저 앞에 어딘데? 저 바로 내려.
당연히 안 춥고 매력 춥다.
이네 저 연수 선배가 많은데.
이는 좋지. 이래가지고 씨 무슨 무슨 드리블 되냐 동환아? 어? 패스포스라기
에고.
동아에 내거 못 뺐을걸.
존나 못하네 씨.
<laughs>
아, 동아 얼마이네?
어? 안녕하십니까 형님.
아, 일로 와봐.
야, 뛰자, 뭘.
세게 차지도 말고 우리 그냥 적당히 하면 돼. 우리 뭐 이거 이거 모르나?
재밌네 정아. 역시 우리 둘이 합작을.
아, 힘들다.
슈담해라.
추워 안 맞더라.
와, 근데 빠른데? 종열이.
세됐잖아.
종열이야, 종일이야.
종 그냥 뭐 편한 대로 불러라.
어?
왜냐면은 뭐 여,
나 종유리겠다.
<laughs> 아, 이름 뭔데?
한국 발음으로 뭐 종렐, 종렐, <laughs> 종유리.
이름 뭔데? 종. <laughs>
정레.
니 아까 뭐라 불러? 종열이 겠다.
아, 정유리.
좆대로 부른다 진짜.
정레.
근데 참석률 좋네?
동아 해야 돼. 때려야지. 그렇지.
나이스! 와, 와, 동아이 good!
역시 고정킵. 와, 잘한다 진짜.
여기 여기 안 받아.
현철아 운동시간 미쳤다.
안녕하세요, 혁삼입니다. 오늘은 휴무 날이라 가지고 오늘 또 쇼핑몰 촬영을 하러 가야 되거든요. 오늘 좀 찍을 게 많아가지고 요 뒤에 보면 옷이 한가득입니다. 그래서 지금 준비를 다 했는데 오늘 날씨가 밖에가 좋긴 한데 바람이 엄청 불거든요. 근데 오늘 야외 촬영을 할 예정이라 가지고 아, 이 바람이 참 변수입니다. 이 바람이 불면 머리가 엉망진창이 되잖아요. 제가 요즘에 머리를 좀 기르고 있거든요. 머리를 좀 길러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머리가 좀 많이 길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요거 신상 지금 입고 촬영 갈 예정이고 또 이쁘게 찍어와서 비에이 업데이트 할 테니까 비에이도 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일단 한번 나가보도록 하고, 오늘은 그 대구의 대명유수지라고 그 갈대가 되게 이쁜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매년 가을 겨울 넘어갈 때쯤에 웬만하면 갈 수 있으면 좀 가려고 하고 있는데 작년에는 못 갔고 올해 거기 노을 질 때쯤 가면 진짜 이쁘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서 쇼핑몰 촬영을 좀 하고 나가는 길에 오늘 택배 보낼 게 좀 많거든요. 요새 패딩이 좀 잘 팔려서, 근데 패딩이 부피가 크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들고 나가야 되는데 이게 혼자 들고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제 나왔거든요. 근데 나올 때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애먹었어요. 이 뒤에 지금 택배 보낼 게 쌓여 있거든요. 그래서 택배 먼저 좀 보내고 이제 촬영 장소로 좀 갈 거고, 어, 나와서 차까지 오는데 바람 한 대 두드려 맞지만 머리가 벌써 엉망이 됐네요. 아, 이 머리를 좀 길러보고 싶었거든요, 옛날부터. 근데 이게 저는 좀 지저분한 걸 못 참는 성격이라 가지고 항상 이게 약간 거지존이 되면은 잘라버렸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약간 거지존이 되어버려가지고 이거를 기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럼 저는 택배를 좀 보내고 오겠습니다. 이제 택배를 보내고 가고 있는데 제가 아침을 못 먹어가지고 편의점에서 그냥 삼각김밥 하나 사왔거든요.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걸로 일단은 밥을 좀 때우고 저녁을 뭐 좀 맛있는 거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돼요. 요즘에 밥 한 끼 먹으려고 하면은 뭐 만 원까지도 막 가잖아요. 근데 이게 한 천오백 원 하나? 저는 이거 하나만 먹어도 그래도 배가 좀 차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가성비가 좋은 한 끼인 것 같아요.
오백 미터 앞 차로 좌측 방면 왼쪽
저녁은 뭘 먹지?
남대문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아, 잘 묻다. 이제 다 와가는데. 저는 이제 촬영을 다 하고 일단 집으로 가고 있거든요. 집에 갔다가 이 촬영 같이 했는 동생이랑 술 한잔 하기로 해가지고 일단 집에 가서 옷 좀 갈아입고 다시 나올 거예요. 제가 지금이 약간 방어철이잖아요. 근데 제가 방어를 태어나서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제가 회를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 방어는 먹을 기회가 없어가지고 못 먹어봤는데, 그래서 방어회를 좀 먹으러 갈 계획입니다.
단지 방면 좌회전하세요.
오늘 촬영을 뭐 실컷 하긴 했는데 건질 게 있을지 모르겠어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촬영이 제대로 됐는지 모르겠다. 아, 배고프다. 오늘 촬영 진짜 한 옷을 한 세네 벌 촬영했거든요. 아, 그게 사진 촬영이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저는 쇼핑몰 하면 되게 좋은 줄 알았거든요. 그냥 뭐 좋은데 카페 가가지고 그냥 사진 찍어가 올려가 팔고 이렇게 쉽게 생각했는데 막상 제가 해보니까 이 사진 촬영하는 게 진짜 그냥 취미로 이렇게 뭐 사진 찍어서 인스타 올리고 이럴 때는 좋았는데 이게 아무래도 일이 되다 보니까 쉽지가 않더라고요.
좌회전하세요.
일단 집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화장 고치고 더 먹나 보다. 와, 이게 뭐야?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나 이 조합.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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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건져놔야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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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가 막히네요.
김에 싸 먹으면 맛있어.
와, 기가 막히네. 맛있다.
와, 이렇게 이래서 먹는 거구나. 이걸 원래 섞어?
어?
얘들 섞어?
어어어.
와,
열두 시 땡.
와,
아니 근데 웃긴 게 난 진짜
와,
오빠가 딱 일부러 찍고 들어오는데 내가 너무
대박이다.
벌써 다음 날이야? 벌써? 나 다음 날 온 줄 알고 오는 날이니까 벌써? 나 뭐 했어?
음,
이러면서
와, 이렇게 초밥으로. 이렇게 초밥으로. 음, 음, 음. 와, 진짜 맛있다. 아, 이래서 방어를 먹는구나.
근데 한, 좀 더 쳐지면 더 맛있어.
어?
지금은, 지금이 맛있는 철은 아니야, 아직.
아, 좀 더 추워져야 돼? 와,
다음 달에 절정이지, 십이월 한 중.
힘들던데?
나는 근데, 풋살을 멈출 수가 있잖아.
아, 그러면.
한라산 못 멈춰. 제한 시간 내에 올라갔다 와야 되거든. 여자친구가 가고 싶다 했거든. 여자친구가 인스타 보고, 씨발, 인스타가 문제야, 이게. 한라산 설경.